올라온 건가?
핑원입니다. 저는 탈출맵을 할 건데요.
뭐지? 창문이 열려있네?
자, 한번 봅시다.
야, 여기 두 개 돼 있다. 여기 야.
재밌게 플레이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이씨, 장난하냐.
즐거운 마크.
뭐야, 사다리 두 개.
응? 재밌게 플레이하시면 규칙은 스크립트 사용 no no, 블럭 부시기, 블럭 설치 no no 하라고 할 때만.
뭐야, 깜짝이야. 뭐야?
제가 처음으로 맵을 만들었습니다. 이 맵을 다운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뭐야? 문어다.
안녕하세요. 불꽃입니다. 저기로.
좀 계단이 어디 좀 둘러보자.
오, 예. 나는 10년째 감옥에 있었다. 이제 나도 탈출할 때가 됐는데.
원핑이가 혼자서 하고 있어요.
해볼까? 일단 쓸만한 게 있는지 찾아보자.
아이들의 아이들의 방.
아, 이런 거 말하면 어딘가에 분명히 뭔가가 있어요.
야, 이거 올라가면 못 크게 해놨다. 여기 버튼이 있나? 어디, 야, 어디 버튼이 있나?
세수대야, 세수가 얼마나 내가 얼마나 더럽다. 아니, 더러워.
야, 뭐가 안 돼? 부셔.
여기 안에 뭐 있나? 아, 아무것도 없네.
응?
근데 올라가라고 이거 놔둔 거 아니야?
있네. 아니야, 밑에 뭐 있어. 무서워.
들어가고 싶어, 여기.
가지마.
여기 뭐지?
아무것도 없다. 다 폐쇄한 건가?
여기는 철장이다. 맨손으로 부시기는 똑같지만 부실 만한 것을 찾아보자.
여기에서 위험하다.
그 어딘가에 무언가가, 아이고, 여기, 아이씨.
야, 뭐 어떠? 뭐라 써져 있다. 근데 어디에 써져 있다는 거야?
아무것도 없네. 그럼 뭐 어디 있다는 거야?
뒤져볼까?
아이고, 여기다. 부시, 부셔볼까?
없네, 괜찮아. 여기 있잖아, 이거. 낡은 곳에만 비밀이 있었다.
아, 죄송해요, 부셔서.
부시다, 부시. 어디 있냐?
여기 하나가 다른
낡은 곳에만 비밀이 있다. 낡은 곳? 낡은 곳 찾아봐.
블럭이잖아.
낡은 곳에 무슨 뭐 집 같은 게 있던데?
보다가, 아, 여기 있군, 여기 있군. 표지판 잘 읽어야겠네.
있다는데?
오예, 아야.
어?
응? 여기 상자에다 곡괭이다.
여기 엄청 어둡네. 아, 참.
이걸로 창을 부수자.
그치, 그만해.
곡괭이가 어디 있냐나?
있어? 응.
이런 쌍년.
무서워. 눈 안 보여. 야, 우리 안으로 들어가자.
이런 쌍년이.
여기 안으로 들어가자. 여기 안으로 들어가.
곡괭이가 어디 있단 거야, 이 쌍년아?
안으로 들어가.
이 쌍년인가? 야. 상대가 있다. 곡괭이다. 이걸로 수정 뒤져. 곡괭이가 어딨어? 뭐지? 뭐지, 이거?
아니, 구독 시간, 구독, 구독, 구독 시간, 구독, 구독, 구독 시간, 구독, 구독, 구독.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야, 가보자 한번. 어디?
야, 뭐야, 진짜.
아예 앞에.
아, 페이크냐?
어디 앞에?
아니, 곡괭이다며!
열어주고.
나 이거 어떻게 올라가?
어디?
나 손으로 난다.
또 부수냐? 뭐지?
이게 바로 노가다의 힘이다.
드디어
그래. 이 탈출맵의 제목 정했어.
이거 어딜까?
노가다의 탈출.
뭐야 이거? 일단 하지만 위가 막혀있다. 어디 부술 데가 없네.
안돼, 이씨. 이런 젠장.
아니, 위에 뭔가 있다. 그래서 환풍구 같다. 아까 얻은 사다리로 갈 수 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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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쩌라고. 사다리 없어? 나 있어. 부셔. 기다려. 뭔가 갈 리가. 다락방 왜 이렇게 물 쭈, 아, 진짜. 아유. 사다리다.
오, 부쉈다.
일단 기다려봐.
아, 진짜 하나 더 부숴야 돼.
다락방.
아이씨.
이거 부숴보자. 뭐야?
도서관. 도서관인데?
기다려봐.
점프.
미로인데, 이거?
힘들어.
아이, 씨발. 아, 미안합니다.
아, 손가락 아파.
아, 여기 아니야.
아, 손가락 아파. 이게 바로 노가다의 힘! 곡괭이가 없으면 손으로 부셔라!
어디 있어?
여기 있다.
드디어 부쉈다.
여기 있다.
시스템 가동.
야, 나가자, 씨.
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
일단 위로 올라가 봅시다.
<laughs> 블리츠 크랭크.
아,
다락방인데?
그런 로봇은 녹슬지 않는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삐삐삐.
올라와봐. 일단 기다려.
시스템 가동? 감옥에 왜 이런 게? 어?
내려갔어.
어? 어허? 아, 보았냐? 나의 딱 자살하냐? 에이씨. 내가 하는 거 뭐야. 아.
왜 이렇게 무섭냐? 좋아, 다락방이다. 거기에 많은 뭔가 있다.
됐다. 아, 예전에 너 내가, 아. 이게 연습 좀 했죠, 제가. 휴, 뜨거워 죽을 뻔. 다음 걸로 끄고.
몰라, 나도.
뭐야?
찾아야 돼, 폭탄?
야, 아까 우리 안 가본 방에 폭탄 있는 거 아니야?
그니까, 가보자고 그랬잖아.
3번. 응, 여기는 왜 촛불이?
가자.
뛰었어. 아, 됐다.
여기도 촛불 있네.
근데 어디가 어딘지 알아야 가지.
그니까.
여기도 촛불 있고.
우리 스토리 모르는데.
설마 여긴가?
아, 나 피 없어, 진짜로.
응.
왜?
어? 아, 여기 뒤지는 곳이네.
사다리 타고 내려가면
야, 그냥, 야, 그럼 여기 그냥 아무나 가자. 아, 3번 고를게요. 오!
얼마 이거.
어?
여기 상자 있다. 아, 곡괭이야.
아!
부셔, 부셔. 거기 부셔.
아!
한 번밖에 못 써.
아, 거기 부시라고, 여기.
어디 부셔?
싫어!
이들?
어?
어.
나 그러고 보니까 나 곡괭이가 두 개.
찾았지 않았네. 어떡하지? 아, 다시 가야 돼. 귀찮.
아이, 젠장. 이런 젠장.
야, 근데 여기 밑에는
이제 부숴.
이 정도
아, 제발, 제발, 제발요.
기다려. 좀 오래 걸릴 거예요. 근데 우리 이게 지금 우리가 하는 게 맞을까?
아이씨.
지금 9시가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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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 어려워.
아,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꺼져 꺼져. 됐냐?
아, 기다려.
핫.
됐다.
맞아.
됐다. 휴. 2번. 나 이제 여기가,
어, 야, 여기 환풍구다. 근데 여긴 아니야.
나한테 왜 그래? 아, 나 진짜.
씨부랄.
저한테 왜 그래?
내려가면 나 뒤져.
뭐? 뭘.
나 뒤졌어, 어떡해?
어, TNT다. 다 엄청.
제발, 제발 날 짜증나게 하지 마.
무서워.
야, 하나만 가져가라.
무서운 소리가. 아, 무서워.
휴. 찍어요.
응.
봐요.
아,
나의 버그 소리. 나의 버그, 아, 소리한다. 나의 버그.
아, 이거. 야, 근데 폭탄 터트리려면
무서워.
버그와 데스요.
라이터 있어야 되잖아.
응.
버그와 데스요.
라이터가 없으면 뭐함?
아, 무서워.
나이스. 야야야.
그만해.
님들 보셨죠?
아, 무서워.
다음 걸로 가자. 뭐지?
아, 오케이. 그냥 가자.
그냥 올라가는 건가?
오, 깜짝이야.
어, 무서웠죠? <laughs>
낙하다.
외딴 방.
물로.
오, 상자.
어,
아, 또 이거, 씨.
내 거.
보았습니까? 저희 낙하실래요.
어, 라이터. 가자. 아, 거기 어디야?
와, 드디어 다?
몰라.
여기야?
나 좀 나갔다 올게.
다지?
왜?
와, 드디어 다지 나왔다.
렉. 좀 나갔다가, 오, 망했네요.
<laughs> 아야, 들리나? 누구지?
좀,
나는 아까부터 너를 쭉 지켜봤다. 근데, 그래서 너의 패기를 용감하게
용화는 미쳤다.
다 지나왔으니 탈출하게 해주겠다.
여기 밑에 TNT를 터뜨리세요.
어디냐?
와, 정말요? 감사합니다.
어디 있어?
사회에서 봅시다. 그래, 잘 가.
여기 사다리 타고 올라와.
그리고 나는 사회에서 착하게 살았다고 한다.
어딘데? 다락방?
어.
끝.
다락방이 어딨어?
끝이야?
아, 여기 있구나.
나 보이냐?
렉이 좀 걸릴 수도 있습니다. 보시세요.
올라와.
엔딩인가?
똑. 오!
부셔.
와, 재밌당. 자, 님들 오늘은 이렇게 탈출맵을 완성했습니다.
나.
아, 완성이란다.
뿅, 파차.
오. 마무리했습니다.
파차.
터쳤냐?
아니?
안 터쳤지?
오늘 저의 탈출맵 실력 보셨습니까?
펑.
응.
오.
예.
자, 님들 안녕! 손빠빠!
어디로 가?